일어나 보실래요? 우리 한번 멀리서 왔는데 그래도 환영해 줄게. 아, 창피하지 말고. 뭐, 뻔뻔한 애들이 왜 그래? 어우, 어우, 우리 잘 오셨습니다. 예, 앉으세요. 자, 버스 대절해서 아침에 와서 와사온 짜장면 먹고 상파울로 시티투어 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지겹게 앉아서 기다리다가 언제 말씀 시작하나 사모하는 마음으로 지금 <laughs> 사모하는 마음인지 시간 가는 마음인지 하여튼. 자, 우리 선교사님은요, <clears throat> 아, 미국에서 코스타 때 은혜 받으시고 미국에서 공부하시고 좋은 대학 졸업하시고, 근데 몽골에 가셔서 우리 참 여러 가지 귀한 사역을 참 잘 하시고, 지금 현재는 아틀란타에서 뭘 좀 준비하고 계세요. 안식년 하시고. 그래서 지난 십 년 동안, 칠 년 동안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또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용하기를 원하시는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선교사님 통해서 귀한 말씀 전해주실 텐데요. 여러분들 진짜 째려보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우리 말씀 주실 때 아멘 하시고, 정말 이 말씀은 내 말씀이야 하고 하나씩 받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선교사님 나오실 때 박수 한번 뜨겁게 쳐주세요. 제가 선교사님 이렇게 설교하실 때 양복 입지 말라 그랬어요. 예? 괜히 양복 입으면 여러분들 거리가 멀어질까봐 편안한 차림으로 오셨으니까 여러분도 편안하게 맞아주세요. 예.
어, 여기 덥네요. 이거 벗어야 되겠어요. 예. 자, 예, 감사합니다. 어, 그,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보니까, 어, 하나님께서, 어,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예. 특별히 저를 여기까지 이렇게 불러주셨는데, 어, 실은 여기 제가 브라질 오기 전에, 어, 이, 오는 것이 맞나를 진지하게 좀 묻고 기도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어, 왜 그랬냐면, 어, 저희 아버님께서 이제 대장암이 발견이 돼서, 어, 오는 월요일 날 수술을 하시는데, 어, 그, 하나님 이게 어떤 계획이고 어떤 사인입니까? 그랬는데, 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어, 제가 이제 브라질에 가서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어, 근데 이제 여러분들 보니까, 어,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이렇게 주기를 원하시는 말씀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 오늘 밤새도 못할 것 같긴 한데, 근데, 어, 여러분들하고 어쩌면 오늘 꼭 필요한 것이겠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이 있는데 그 말씀을 여러분들하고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두 군데를 제가 읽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어, 안 찾으시고 듣기만 하셔도 되겠습니다. 예, 이사야서 오십오 장 제가 가진 성경 번역으로 읽습니다. 육 절에서 구 절인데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에서 구 절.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자, 한 구절 더 봅니다. 어, 창세기 십이 장. 창세기 십이 장 어, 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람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멘. 자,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어, 주님 어, 마음을 예비하신 많은 주님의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이 가운데 주님께서 예비하신 것들로 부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를 홀로 두지 마시고 주님의 강력한 팔, 주님의 그 품 안으로 우리를 불러 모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성령님께서 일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떻게 뒤에도 제 소리 잘 들리시나요? 안 들려요? 아, 잘 안 들려요? 안 들리면 저 앞에 빈자리가 있어요. 좀 나오세요. 네. 숨어 있지 말고. 네.
예, 누가 볼까봐 뒤에 숨어 있는 거 아니죠? 예. 자, 어, 제가 어, 몽골에서 경험한 것 중에 여러분들하고 오늘 하루 나누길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생각이 제 생각하고 참 다르다는 거예요. 어, 제가 몽골에서 배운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참 다르구나. 어, 우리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참 다릅니다. 제가 한 번은요, 그 몽골 초원에서 이렇게 길을 걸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길을, 몽골에서는 길을 가려고 보면요, 이렇게 직선 코스로 갈 수가 없는 곳이 많습니다. 꾸불꾸불 돌아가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몽골은 어, 이런 고속도로 이런 것이 없습니다. 도, 도시와 도시를 연결하는 길이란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아마 아마존을 갈 때 그럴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자, 똑바로 난 길이 없고 꾸불꾸불 가야 됩니다. 어, 그런데 한 번은 제가 이렇게 어, 초원에서 보니까 사람이 다니는 길도 있지만 물이 다니는 길이 있더라고요. 어, 그 물을 보면서 물을 만나면 우리가 돌아가야 되는데 저 물은 왜 이렇게 똑바로 못 흐르고 꾸불꾸불 돌아서 굽이굽이 이렇게 흐를까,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왜 그럴까? 그런데 제가 어, 그 이유를 물으며 생각하고 있는 도중에 저한테 딱 들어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이 강이 한 목표를 향해서 흘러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의 힘에 의해서 이끌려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뭔지 아세요? 이 강은요, 중력에 이끌려요. 흐르는 방향이 있는데 동서남북 어느 방향도 아니고 낮은 곳을 향해 내려갑니다. 자, 낮은 곳을 향해 내려가다가 어, 높은 곳을 만나면 돌아갑니다. 그래서 꾸불꾸불 꾸불꾸불 흘러갑니다. 자, 강은 하나의 목표를 향해서 가고 있어요. 자, 근데 놀라운 사실은요, 어, 제가 강을 바라보니까 어, 몽골 초원은 다른 곳은 풀 정도만 자라고 메마른데 이 강 주변만큼은 짙은 녹색이에요. 다른 곳은 나무가 자라지 않는데 이 강 주변에는 나무가 자라요. 그리고 생명들이 거기 깃들어요. 이 강이 구불거리면 구불거릴수록 더 많은 지역이 푸르러진다는 걸 알게 됩니다. 자, 이 강이 중력에 이끌려서 낮은 곳을 찾아가는 과정 중에 많은 생명이 그곳에서 싹트고 자라게 됩니다. 제가 그걸 보면서 아, 이것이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삶이구나 알게 됐어요. 세상에서는 네가 좀 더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서는 높은 곳으로 올라가라 그러시는데 하나님은 네가 나와 함께 낮은 곳으로 갈 때 거기서부터 생명을 살리는 능력이 나온다 말씀하세요. 자, 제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삶을 이렇게 보니까요, 뭐 같다고 느꼈냐면 번지점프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들 번지점프 아세요? 다 알아요? 네, 제가 몽골에서 번지점프 이야기를 하려고 보니까 우리 교인 중에 아는 사람이 거의 없어서 한참 설명했어요. <laughs> 여러분들은 다 아시죠? 여기 브라질에 그런 거 많이 있죠? 네. 자, 해보셨어요? 해본 분? 번지점프. 네, 아, 뭐, 두세 명, 아, 서너 명밖에 없네. 자, 번지점프를 해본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번지점프 뛰기 전에 그 긴장감도 굉장하지만 자기가 느끼기에 제일 이상하고 좀 이렇게 짜릿했던 순간이 언제냐면 쫙 내려가다가 어느 순간에 줄이 탁 다 되는 순간 이 줄이 갖고 있는 탄력 때문에 붕 위로 뜨는 거예요. 그 위로 뜰 때의 느낌이 굉장히 묘하대요. 어디론가 이끌려서 이렇게 확 올라가는데 내가 나를 통제할 수 없는 어떤 상황 가운데 내가 거기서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는 그걸 반복하는 거예요. 그것이 굉장히 나를 두렵게도 하고 재밌게도 하고 그랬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자, 이 크리스찬의 삶이 번지점프 같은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께서 뛰어내려라 하는 순간이 있어요. 그런데 어, 많은 사람들이요, 번지점프대 앞에서 그 다이빙대를 꽉 잡고 떨어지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옆, 그냥 밧줄은 맸는데 떨어지고 싶진 않아요. 그러면서 자꾸 옆을 보는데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쫙 떨어지는 걸 보면, 야, 잘한다, 멋있다, 어, 재밌겠는데, 와, 굉장해. 예, 이렇게 박수를 보냅니다. 그런데 자기는 떨어지고 싶은 생각이 없는 거예요. 자, 어떤 사람은 어, 조금 더 용기를 내서 어떻게 하냐면 발 하나를 땅에 대고 또 다른 발 하나는 이렇게 탁 뗀 상태로 오, 우와, 엄청 멋있는데 우와, 스릴 있다, 이러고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한테 누가 뒤에 가서 후! 하면 어떻게 할까요, 이 사람? 고마워, 반가워, 아, 나 덕분에 내가 뛰어내릴 수 있게 됐어 하고 탁 뛰어내릴까요? 아니죠. 뒷걸음질 합니다. 장난치지 마, 떨어질 뻔했잖아. 왠지 아세요? 여러분, 한 다리를 땅에 대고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처음부터 떨어질 생각이 없다는 겁니다. 그 사람은 누가 뒤에서 밀면 반드시 뒷걸음질 치게 돼 있습니다. 그게 우리의 안타까운 모습이에요. 제가요, 영적인 의미에서 번지점프를 몇 번 한 것 같아요. 네. 제 인생에서 번지점프대에서 이렇게 뛰어내리는 그런 경험, 실제로 뛰어내린 게 아니라 전 번지점프 해본 적이 없는데 영적으로, 영적으로 이렇게 제 모든 거를 그냥 하나님께 맡기고 그냥 이렇게 온 몸을 의존하면서 그냥 네, 하나님 뜁니다. 언제 받으실지 모르지만 저는 내려갑니다 하고 이렇게 딱 몸을 맡긴 적이 몇 번 있었어요. 그랬는데 제가 재밌게 느낀 건요, 어, 이 세상에서의 번지점프는 한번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와도 다이빙대보다 더 높은 데로 올라오진 않아요. 다이빙대를 또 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끝나요. 그런데 제 영적으로 뛰어내려 보니까요, 조금 있다가 보니까 제가 번지점프대에 있는 사람들을 위에서 내려다보게 돼 있더라고요. 그때 잘해야 돼요. 이, 이 위를 보고 있으면 안 돼요. 아래를 보면서 또 내려갈 준비를 해야 돼요. 자, 그때 이렇게 위에 딱 올라갔을 때의 느낌이, 어, 성경 구절에 이런 것이 있죠. 어, 여호와께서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높은 곳을 다니게 하신.